스승님 질문드리겠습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읽었던 시크릿이라는 책의 내용 중에서 인상 깊었던 문구가 있습니다. 그 내용은 좋은 상상을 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 상상으로 부유한 사람이 하는 행동을 하면 부자가 될 수 있고 아름다운 여인과 사랑을 하고 결혼도 하는 것을 상상으로 그린다면 이루어진다는 내용입니다. 평범한 저 같은 사람도 상상의 그림을 그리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스승님의 고견을 청합니다.
근데 이제 그 책에 그런 긍정적 내용이 나왔다면 여러분은 그 긍정적 내용을 70%는 믿어도 됩니다. 제가 답부터 말씀드리는 거예요. 70%는 그 내용을 믿어도 된다. 우리는 긍정적 설계를 하고 긍정적 상상을 하고 긍정적 그림을 그리고 그 긍정적 마인드로서 이렇게 하나하나 노력을 해나가면 언젠가 그 기운을 당겨오게 되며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이 전혀 노력도 안 하고 게으르고 전혀 무감각으로 살면서 그림만 그려. 이렇게 안 이루어지지요. 근데 이렇게 머릿속으로 막 그림을 그려요. 상상의 그림을 그려. 나는 언제 집도 사고 언제 아파트도 사서 정원을 가꾸고 잘 살 거야. 어? 그리고 언제 어느 땅을 사가지고 시골집을 짓고 잘 살 거야. 또 나는 공부를 많이 해서 깨우쳐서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할 거야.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피면서 긍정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어? 긍정 그림을 그리는 거죠. 이러면 실제 당김의 법칙으로 그 생각한 대로, 그림 그린 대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70%가 있다. 근데 어디까지나 내 질량에 맞는 노력을 할 때, 내가 바르게 노력을 할 때, 내 이념을 바르게 가질 때 이루어질 가능성이 70%고 30%는 왜 안 될 수도 있느냐? 내 질량이 미치지 못해서.
그 상상은 좋았지만 내 질량이 거기에 너무 미치지 못해서 안 이루어질 수도 있다. 근데 내 질량을 갖춰나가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칠 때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70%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래에 대한 설계, 미래에 대한 꿈, 미래에 대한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된다. 그런데 터무니없는 그림을 그리면 안 되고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림을 그리란 뜻이에요. 그리고 이루어지면 또 그림을 그리면 돼. 자, 여러분이 1억을 열심히 모아야 되겠다는 그림을 그렸으면 1억을 모을 거 아닙니까, 이제? 1억을 모아서 나는 집을 하나, 시골집을 사야 되겠다 마음먹으면 시골집을 사요. 그리고 논밭을 나는 사서 가꿔야 되겠다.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 인연이 와서 또 살 수 있고, 이렇게 하나하나 갖춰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그게 내 현실하고 70% 희망적 가치를 두고 노력을 해야지, 100은 아니라도 70% 희망적 가치를 두고 노력을 해야 그게 와닿고 이루어지지, 너무 터무니없는 그림을 그리면 안 된다. 제가 강의 때 말씀드렸습니다. 저의 꿈은 이렇게 큰 도원대학당처럼 건물을 짓고 수많은 사람, 수천 수만 명을 거느리고 법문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. 그게 꿈이었다고 했고, 그리고 그 설계를 늘 해왔어요. 근데 그 설계를 마음으로만 생각한 게 아니고 저는 늘 그림도 그리면서 늘 하나하나 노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도량을 만들기 위해서 30년 전부터 꿈을 가지고 준비했고, 그러면 꿈과 노력과 현실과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오늘의 현실이 이루어진 것이며 오늘날 여러분 앞에서 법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제가 여러분 앞에 법문하고 싶다고 그림만 그려놓고 보십시오. 공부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해. 그리고 이 계룡산처럼 명당에 땅도 사놓지 않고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놔. 그리고 오직 저 서울의 도심 속에 땅 한 평 사가지고 부자 될 욕심만 갖고 일반 속인들처럼 내 욕심만 챙기려고 해. 그러면 이 이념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?
내가 큰 이념을 세웠다면 큰 이념에 맞는 바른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저는 여러분 앞에 큰 법문을 해야 되겠다는 꿈과 미래 설계를 했습니다. 늘 그런 마인드와 그런 그림을 그렸다. 그럼 그림만 그린 게 아니고 실제 그 실천을 위해서 30년 전부터 준비를 해왔고 늘 공부도 하고 늘 그런 깨달음으로 준비를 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30년 이후에 여러분 앞에 법문을 할 수 있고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습니까? 이처럼 내가 이룰 수 있는 상상의 그림을 그려야 되고 또 거기에 맞는 노력을 해야 된다. 그때 우리는 70% 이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제 꿈도 없고 그림도 없고 설계도 없다면 여러분은 늘 그 자리에서 도는 인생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늘 미래의 계획도 세우고 꿈도 가져야 되고 미래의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. 그리고 현실에 맞게 노력도 해야 된다. 그러면 70%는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